네, 혹시 학교에서 시청각 교육할 때 영상 보신 기억은 있으세요?
여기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서 30년 후에 노벨상을 받는 분이 세 분이나 나온다고 그때 보여드렸을 거예요, 아마.
우리 학생들 여름방학에 이 귀한 시간을 내서 같이 해주셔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
지금은 서로 환경 교육을 하고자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모이고 또 관광객들도 많이 모이는 장소로 변했습니다.
차렷, 경례. 자, 이 어른들께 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그거를 쭉 지켜보면 70에서 80년대 간헐 특수지역이란 이름으로 이 시화에 대한.
생명체들이 어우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쉼이 될 수 있어서.
저희 구역에서만 주운 건 아니고 다 돌아다니면서 주운 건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모아가지고 찍었어요.
물이 흘러내려가서 얕아졌는데 구조 작업하고 있어서 물이 얕은데 구조 작업하는 게 신기해서 찍었습니다.
작년에는 이제 저희 학교에서 진행을 했었어요.
우리 교장 선생님이 좋은 말씀 다 해주셔갖고요. 전 1박 2일 응원하겠습니다.
좋은 계기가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변에 다른 동물은 없었나요?
모든 게 다 잘 어우러져 있어서 굉장히 아름다운 경치였습니다.
식물 같은 경우는 꽃 그런 게 많았고요. 동물 같은 경우는 조류.
근데 우리는 이런 거를 보완하고 많이 벌어져 있어가지고
공간이
산책로 근처에 해충 기피는 더
소통할 수도 있어서
이렇게 계획을 해놨는데
여기 발현되기를 기대합니다. 그래서 지금 스튜디오별로 개수는
저희가 야외 활동을 하면서 햇빛이 강하고 휴식할 곳도 별로 없고 시화호를 보고 싶은데 갈대숲 때문에 가려졌거든요.
그 전기를 생산해갖고 그 실내 공간에 그 전기를 생산한 걸 가지고 전기를 공급해서 뭔가 예, 그렇게.
그러니까 이게 도로가 하나 있잖아요.
네.
도로 앞에 하나 이제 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좀 화려하게 씨앗도 심고 그렇게 새들이 쉬는 섬을 만들려고 생각했습니다.
이거를 기존의 시설을 활용해가지고 생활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제 프로젝트입니다.
오늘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누가 있는가, 누가 그 공간을 사용할 것인가.
준비할 수 있는 이장님들과 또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
또 우리 화성과 안산, 안산과 화성의 어떤 비전을 창출하는 우리 아이들의 이런
화성 새솔동 친구도 있지만 안산 친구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수 있도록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환영하고 감사합니다. 또
새솔동 주민자치회 화이팅!
이제 시화호의 산책로를 생각을 해가지고 잘 들어갔다가 나올 때도 편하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보았습니다.
시화호를 쉽게 구경하기 위해 갈대 속에 위치하였고 휴식공간, 매점, 전시관으로 쪼개서
평화롭게 살아가는 섬입니다. 그래서 물고기 이름들과 크기들을 조사했습니다.
이 시설은 어떠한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고 여기 1층부터 3층까지 연결된 풍력 발전기를 이용해서 시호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이용해서
고라니들이 고립되며 고라니들은 가족 간 교배로 개체수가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슬픈 이야기입니다.
저희 시화호에서 만든 덥거나 추울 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은 안산 해양동 주민, 화성 새솔동 주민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,
다리가 있는 곳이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동물들이 많이 없었다는 점을 저희가 알아냈어요.
많은 분들이 느끼셨던 게 이 시화호 주변 산책로에 그늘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
저희 리더는 지아거든요. 그래서 지아가 프로젝트를 다 이끌고
위해서 이것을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번에 배우게 된 거예요.
내가 여기다가 이걸 만들고 사람들이 이거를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면은 되게 뿌듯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
시화호가 그냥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 가보니까 생각보다 개선해야 할 점이 있었다는 걸 알게 돼서 새로웠고, 시화호에 대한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알게 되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안산시장 이민근, 화성시장 정명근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해양동 주민자치회장 김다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새솔동 주민자치회장 원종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요번에 저희 아이들이 중심이 되는 교육 활동이긴 하나 시화호를 가운데 두고 있는 저희 안산시 해양동과 화성시 새솔동이 두 마을이 하나 되는 계기를 시화호를 중심으로 만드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거를 가장 중점으로 뒀습니다.
네, 작년에 이어 2회째 하고 있습니다만 작년에 참관했을 때보다 올해 학생들이 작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활기차게 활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장 학습을 갔을 때도 보니까 하나하나 풀이나 동식물들을 보고 또 주변 환경에 있는 쓰레기를 관찰하는 모습을 봤을 때 한 해 한 해 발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서 이 행사가 향후에는 점점 발전돼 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자, 2026년에 만나겠습니다. 2026년 시화호 에코 챌린지로 다시 만나요. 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